대조영의 연호를 보여주는 천통 십 년 동제여래 입상이 있습니다. 어, 천통이라는 연호는 환단고기 단기고사, 규원사 등에 나오고 기존 사서에서는 나오지 않습니다. 구당서와 신산, 어, 신당서 등에도 연호가 나오지 않습니다. 자, 이거를 어, 밝힌 분은 정명호 전 동국대학교 미술사학과 교수님인데요. 이분이 이제 논문을 쓰셨죠. 천통 십 년 동제여래 입상에 관한 어, 고찰이라고 해서 이 논문을 통해서 천통연호의 불상이 대조영의 연호임을 입증을 했습니다. 이게 천통연호의 불상인데요. 그 불-, 불상을 자세히 들여다보시면 천통 십 년이라고 나오죠. 천통 십 년이라고 나옵니다. 옆에 뭐 십이 이렇게 써 있는데요. 십 년이라고 나옵니다. 천통 십 년. 그래서 어, 불상의 전면, 후면이고요. 그래서 중국에서는 이 천통이라는 연호를 쓰기를 했습니다. 근데 중국에서 이 연호를 사용한 나라들은 세 국가 정도가 되는데, 그런데 이 세 국가 혹은 정권에서 채택된 천통 연호는 모두 존속기간이 오 년을 상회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연호가 오 년 이상 사용을 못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천통 십 년이죠. 십 년을 사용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것은 이 중국 연호에는 없구나라고 하는 것을 알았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얘기를 하고서 딱 보니까 문득 이렇게 보니까 대조영은 이십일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재위에 있었고 천통 연호가 이십일 년 동안 사용되었다라고 하는 기록이 환단고기에 있는데 이 환단고기의 기록과 부합한다라고 하는 것을 알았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환단고기의 기록은 타당성이 있다고 판단할 수 있다. 이렇게 논문에 어, 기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걸 보면 천통 십 년이라고 하는 것은 대조영의 연호구나, 천통은 대조영의 연호구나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이렇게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럼 거꾸로 그러면은 이것이 뭐 환단고기에도 나오고 규원사에도 나오면 뭐 규원사를 뺏긴 거나 그게 아니라 두 사서가 전부 다 인정이 되는 거죠. 아, 이게 근거가 있구나, 어느 정도 근거가 있구나라고 하는 것이 밝혀지는 겁니다. 그리고 만주 흑룡강성 영안시에 보면 천구백삼십 년대에 발굴된 것이 실향민이 보관해 오다가 세상의 모습을 드러냈다고 대진대 서병국 교수가 얘기를 했는데, 이걸 보면은 발해통보라고 해서 천통이라고 나오고 옆에 팔 년이라고 나옵니다. 천통 팔 년. 이것도 중국의 어떤 연호로서는 오 년, 어, 다 넘어선 거죠. 천통 팔 년이라고 나오는 대조영의 연호가 나왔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이것도 뭐 연구할 필요가 있는데 이게 분실됐다는 얘기가 있습니다.